제가 작년부터 경고를 했습니다. 우량주 하지 말라고. 우량주 실적주들은요, 글로벌 경기가 꺾이면은 야들 꺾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올라가는 거는 테마입니다. 테마. 기법에 백 퍼센트는 없어요. 글로벌 시장이 무너지는 장이 오면요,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기법이 다 깨져요. 들어가는 눌림목마다 다 깨지는 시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백이십사 선 이렇게 있잖아. 평상시 시장에서는 올라갔다가 눌러주면은 거의 다 여기서 지지받고 이거 올라갈 가능성이 엄청 높아요. 한 뭐 칠십 퍼센트 정도로 높은데, 글로벌 악재가 만나가지고 한 방에 주가가 무너지지 않아요. 순환매로 무너집니다. 올라갈 때도 순환매로 올라가지만 내려갈 때도 순환매로 무너져요. 이게 뭔 말이냐면은 여기서 딱 뚫었어요. 뚫어가지고 내가 알고 있는 밥그릇 삼 번 자리에 눌림목 기법으로 올라갔다가 어 눌러주길래 잡았어. 근데 깨져. 손절했어. 요거 손절하고 나서 또 눌림목을 잡는데 또 깨져. 이건 기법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 이 시장에서는 차라리 매매를 쉬어야 되는 거지. 비중을 줄이거나. 기준이 잘못된 게 아니라 이 기준을 깨트리는 시장이 있어요. 첫 번째 종목도 여기서 손절, 두 번째 종목도 여기서 손절, 세 번째 종목도 여기서 손절, 다 손절 나와요. 그런데 이걸 깨트리는 시장이 아니라 횡보나 업황이 좋거나 우상향의 시장에서는 여기서 다 지켜줘요. 다 성공합니다. 시장 상황을 잘 파악하시는 분들이 매매를 잘하는 게 그 이유야. 올라갔다가 눌림목을 여기서 잡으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시장이 너무 좋아가지고 안 주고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있어요. 체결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시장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으면 살짝 이탈할 때 잡는 사람들도 있고요. 지금 장이 좋고 업황이 좋기 때문에 위에서 잡는 사람들도 있고, 타점은 정확한 기준은 여기지만 이 기준 대비해서 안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이 시장 파악이 중요한 거예요. 지금 현재 시장의 흐름이 눌림목을 깨트리는 흐름이 나오면은 일 빠따가 깨지고 이 빠따, 삼 빠따 돌아가면서 계속 다 깨져요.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갈 때도 여기서 한번 뚫으면요, 이 등주, 삼 등주, 사 등주도 계속 뚫어 올려요. 순환매로. 시장이 바닥에서 돌아서느냐 아니면은 돌아섰다가 눌림목인데도 실패할 수 있는 시장이냐, 그걸 보는 거예요. 금리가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우량주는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우량주는 지금 해보세요. 여러분 작살납니다. 제가 작년부터 경고를 했습니다. 우량주 하지 말라고. 우량주 실적주들은요, 글로벌 경기가 꺾이면은 야들 꺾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올라가는 거는 테마입니다. 테마. 전기차, 우크라이나 테마, 저장장치나 이런 원전 테마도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고, 오분에 이제 자율주행 차트 돌렸고, 코로나 끝나서 바이오 테마가 고점을 찍고 내리꽂았습니다. 지금 고점 찍고 내리꽂는 이런 섹터를 들어가면 안 된다 소리예요. 이런 건 다 깨져요. 지금 이제 여러분이 들어갈 수 있는 거는 가장 핫한 전기차예요. 전기차. 그리고 에이아이. 저는 메타버스 같은 경우는 한 십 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게임 안에 가상 공간을 봤는데 왜 여기 땅을 사느냐, 사람들이 백만 명이 여기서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 있는 땅값이 비쌀까요? 안 비쌀까요?